안녕하세요. 여행작가 박상준입니다. 어, 제가 이 일본 온천을 선택하는 어, 주관적인 기준 일 편을 만들었죠. 어, 거기에 이어서 추가로 또 계속해서 제 기준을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일 기준은 아까 말씀드렸죠. 일 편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어, 나가십니다. 이 원천이 흘러나와가지고 그대로 버려지는 거죠. 이게 워낙 어떻게 중, 이게 중요하냐면, 음, 봐볼까요? 일본 사람들도 이게 좋다는 걸 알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가케나가시, 뭐 규슈 지역에 뭐 이게 다 좋은 건 아니지만, 아, 좋지 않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어, 이 사람이 혹은 이 사이트가 추천하는 온천이 백 퍼센트 다 좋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의미지, 요, 이 전, 가케나가시가 안 좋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 어, 제가 다 확인했어요. 여기 가보려고. 어, 요런 그, 이건 규슈 지역, 뭐, 벳부, 뭐, 유후인 다 포함해가지고 규슈 지역의 가케나가시 온천들을 쭉 이제 모아놓은 거예요. 저희들 나름 이 기준을 가지고. 그리고 또, 음, 또 이제 이 사이트는 아마 히로라는 분 같은데, 이 히로라는 분도, 어, 그래서 이분도 저 같은 온천 매니아 같아요. 이분은 전국을, 일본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온천을 흘려보내는 온천에 대해서 <laughs> 어, 만들고 평을 하고 있어요. 자기가 살 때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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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천들이 있다. 이 사람은 아예 그냥 일본 전 지역에 어, 가케나가시가 있는 이 온천들을 표시를 한 거예요. 참, 이 매니아들, 일본인들이 저렇게 매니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이, 이쪽 중에 하나지만은. 그래서 제 요점이, 어, 가케나가시라는 게 상당히 일본 사람들도 중요시 여긴다. 그런데 이 제가 이제 과거 기타 규슈 공항 근처에 있는 온천을 갔어요. 뭐 춥기도 하고 온천 워낙 좋아하고 또 기타 규슈 공항 시간제 남길래 갔는데 거기는 이런 가케나가시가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, 많았어요. 사담이지만 저는 이제 그 꽃이라 그래가지고 일본 탕 안에 어 이제 사람 때 같은 게 막 그 있는 게 있어요. 음, 그 제가 이제 유황천에 어, 땅 써서 나오는 어떤 그 유황 성분의 일종인데요. 그거를 일본서 화, 꽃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.
전 처음에 그 벳푸 쪽에 갔을 때 묘반온천 쪽에 갔는데 제가 제일 처음으로 들어갔어요. 전세탕을. 그런 게 있길래 저는 사람 뗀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다 뽑아버리고 다시 이제 사람 부르고 했는데 참 어떻게 보면 몰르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러니까 추태를 부린 거죠. 아, 그런데 그 그때도 어, 그 기타큐슈 온천을 가니까 어떤 음, 야외탕이었어요. 노천탕에 뭐 그다지 크지도 않은 욕조에 여러 사람이 앉아있길래 저도 앉았죠. 근데 이제 탕 안에 그런 그, 어, 유황꽃 같은 게 흘러 있는 거예요. 저는 그거는 사람 때 같아, 사람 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거기는 나가시도 아니었고, 그렇죠. 그래서 음, 그거는 뭐냐면 이 동네 사람들이 어, 아까 말했지만 일본은 그 주택의 특성상 추움, 이 온도가 난방 기능이 별로 없어요. 우리는 온돌이라도 있는데 어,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저 추운 지방에서는 얼어 죽습니다. 그러니까 이 몸도 뜨뜻하게 하고 자, 잠잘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이분들은 생존을 위해서라도 그냥 가서 하는 거예요, 목욕을. 어, 그런 차원에서 뭐 밖에 나가시가 근처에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선택해서 가는 거죠. 뭐 좀 말이 좀 흘렀는데요. 이렇게 어, 밖에 나가시가 중요합니다. 다시 이제 그 제 기준이 다섯 번째는 전세탕이 있으면 좋죠. 누구나 다 혼자 혹은 가족과 혹은 애인과 혹은 아이들과 같이 하고 싶지 않겠어요, 목욕을. 방해받지 않고. 그런데 이제 제 경험상 대부분의 온천 호텔이나 료칸은 어, 전세탕이 있어요. 그런데 일부는 이 전세탕을 돈을 받고 어떤 데는 안 받습니다. 그래서 어떤 그 제가 뒤에 이제 사이트 뭐 접속해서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어, 찾을 때 전세탕이 무료인지 뭐 이런 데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릴 거예요. 그게 좋죠. 그러니까 이게 아까 기준이 저는 이 모든 게 반드시 있어야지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번호가 높을수록 비중이 높은 겁니다. 즉, 한 저는 일 번과 이 번 정도만 돼도 훌륭하다고 봐요. 거기다가 어, 어, 저, 난 여기 안 가니까. 온천은 뭐 대부분 뜨뜻하죠. 뭐 전세탕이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뭐 이제 그런 거죠. 아까 여기서 봐도 아, 음, 그래요. 그 다음에 그 일 박 이식이 좀 가능하면은 좀 이십만 원 좀 미만인 곳을 좋아합니다. 혼자 여행을 제가 자주 가는데 혼자서 뭐 목욕하고 자는데 아, 먹는 것까지 이십만 원 가면 좀 부담이 돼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과거에 사담이지만 돈이 없었을 때 그때 있잖아요. 뭔가 이 힘들 때 어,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면서 정리도 하고 위안도 받고 싶고 그럴 때 일본 비행기가 한 칠만 원대도 있었어요. 평일날 가면은. 그래서 가서 어, 머무는데 당연히 돈도 없으니 뭐 일 박 이식에 이십만 원 이런 꿈도 못 꾸고 그냥 일 박에 한 칠만 원 미만인 온천 있는 데 가서 편의점에서 음식 사거나 마트에서 밤에 할인되는 거 사가지고 와가지고 먹거나 온천 즐기고 이제 가서 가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때는 온천을 즐긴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내가 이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하고 어떻게 내가 이거를 또 어, 좌절하지 않고 헤쳐나가야 될까 그런 어떤 자기 성찰 그런 개념도 좀 있었죠. 뭐 다른 얘기지만 그리고 또 혼자 여행하는 경우에는 어떤 데는 일 인 숙박을 안 받아요. 제가 이제 나츠루 온천 근처에 갔었는데 큐슈에 어, 거기는 완전히 그 일 인 숙박을 안 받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저 유튜브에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또 설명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계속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. 하면서 이제 다시 사이트로 들어가고 제 사진을 보고 동영상을 보면서 쭉 제가 이 찾아가는 과정들을 설명드릴 겁니다. 또한 이제 대중교통, 저는 이제 운전을 안 해요. 그것도 좀 특이하죠. 어, 저도 렌트도 안 합니다. 어, 운전을 안 하니 렌트도 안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큐슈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산큐 패스를 이용하거나 뭐 제가 뭐 칠 일권, 삼 일권, 또 일본은 또 권역별로 이런 대중교통 외국인들을 위한 관광객들을 위한 패스가 발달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저 멀리 구석탱이에 있는 게 아니라 뭐 산속에 있는 게 아니라 대중교통으로 갈 수 있고 한 도보 삼십 분 이내에. 제가 이제 과거에 <laughs> 그 전철역 내려서 어떤 지역을 가는데 일본에서 눈보라가 몰아쳐가지고 힘들 적이 있었어요. 뭐 그치, 편의점이나 들어갔지만 그런 데도 없으면 특히 밤이면 그래서 가능하면은 도보 삼십 분 이내를 선호합니다. 팔 번인데요. 그 제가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히타의 아마가세 온천 호텔 하나 갔는데 거기는 주인은 상당히 친한국인적이에요. 한국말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데 종업원 한 명이 상당히 그 배타적이에요. 뭐 성향이죠. 음, 저 같은 이제 프로 여행자들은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. 감이라는 게. 어, 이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음, 일본인들은 속마음, 겉마음이 당연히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속마음은 어떻더라도 겉마음을 표현을 하는데 그 겉마음조차도 표현 안 하는 거는 이거는 진짜로 무례한 거죠. 그래서 어, 이, 일단 종업원이 친절한 데를 저는 선호합니다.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일로 갈수록 저는 일 번과 이 번은 거의 일 번은 절대적이고 넘어갈수록 제 선호도에서 어, 비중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pH, 근데 pH가 높으면 알카리성이죠. 어, 너무 그, 너무 높아도 좀 안 좋죠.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어, 파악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.